전일 뉴욕 증시 주요 삼 대 지수는 모두 하락했습니다. 그동안 연준의 추가 금리 인상과 관련 완화적 환경에 대한 기대와 금융시장을 긴축시켰던 국채금리 하락세 그리고 인플레이션 위험 요소로 작용 연일 내림세를 보이면서 십일월 한 달간 상승 랠리를 이어갔기에 고점에 대한, 고점에 대한 부담감으로 숨고르기 조정 장세라는 소재는 연일 해외 증시 뉴스의 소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의 지난 금요일과 어제의 진입 포인트를 표시해봤. 금요일 포스팅을 하면서 시간봉 기준 일 단계 신호는 이미 나와서 진행 중이고 사 단계 신호는 손절 회피 기준 나오지 않았다 라고 언급한 바 있는데요. 손절 회피 기준 매수 진입 구간이었으나 진입하기가 쉽지만은 않은 흐름이 나와주었. 시간봉 기준으로 하락과 반등 구간이 제법 규칙적으로 나와주고 있으니 고점, 저점을 연결한 추세선 그리기 연습하기에 좋은 구간 같네요. 나스닥 지수, 시장이 기대하고 있는 십이월 상승 랠리까지는 시간봉 기준 언제쯤 나올지, 시간봉 변곡점과 같은 시점이 될지 등등 궁금해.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삼 분봉 차트입니다. 어제는 너무 일찍부터 추세가 나와주었기 때문에 거래 시간이 늦었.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기법 원칙 준수 거래를 하셨다면 작지 않은 이십일 시가 조금 넘은 현재 시점 나스닥 지수는 티더블유 매수 좁은 폭의 지저분한 매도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저분한 매도 이대로 계속 반등을 하게 된다면 티더블유 매도 신호와 뉴욕 증 지켜봄직할 것 같습니다. 횡보 구간에는 여유를 갖고 시장은 십이월 중순 예정된 에프오엠씨의 금리 동결을 내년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전망이 분분한데요. 소비자 물가지수와 비농업 고용보고서가 시장 예상 수준으로 나올 경우 금리 좀 더 확실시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고용 관련 지표가 대거 발표될 예정이지요. 오늘도 원칙 매매로 성공 투자 되시길 응원합니다.